세계 최초의 e스포츠 방송국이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바로 우리나라의 오지엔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지엔이 이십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십이월 삼십일일을 끝으로 방송 송출을 종료한다고 하며 다른 채널로 합병되는지 폐국이 될지는 아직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합니다. 어, OGN, 이게 온게임넷의 약자죠.
네.
그래서 이제 공식 이름이 바뀌었죠.
어, 아니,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옛날 온게임넷이었었는데 이게 오지엔으로 바뀌었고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끝으로 뭐 이제 문을 닫을 것이다.
음.
뭐 이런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네.
아망도 온게임넷 자주 보시지 않으셨어요?
온게임넷 좋아했었죠.
음.
음.
근데 최근에 생각해 보면은 안 본 지 꽤 오래되셨죠.
맞아요.
네.
왜냐면 이 온게임넷에서 볼만한 콘텐츠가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일단 첫째로는 티비를 안 봐요.
음, 맞아. 티비 시장이 이제 많이 죽었죠.
티비를 켠다면 뭐 토요일 날 놀면 뭐하니 볼 때나 키지.
음.
음. 왜냐면 오지엔을 킨다고 해서 항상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다 재방송이나 뭐가 들어있죠.
어, 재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이제 더 이상 오지엔에 사지 않았어요.
음.
뭐 롤이라든지 오버워치라든지 이런 게임들을 더 이상 오지엔에 사지 않기 때문에 관심 없는 게임들만 하니까 점점 묻혀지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일단 오지엔의 출발부터 한번 보자면
네.
네.
오지엔의 시작이 혹시 뭔지 아세요?
원래 그 투니버스에서 분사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투니버스에서 그,
몰랐지?
아, 얘기를 해봐.
<laughs> 네.
뭔 소린지 모르겠어, 아예.
<laughs>
예, 그 예전에 만화 전문 채널 투니버스 있지 않습니까?
음. 삼십일 번이었어요, 저희 지역에서.
그건 알아요, 투니버스는.
네. 음.
투니버스 이거 아시죠?
음. 투니버스가 이제 국내에 어쨌든 일본이든 미국 시장이든 많은 애니메이션을 수입해서 우리나라의 애니메이션 시장 환경에 도움을 준 것도 있고.
음. 음. 근데 그 거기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붐이 일면서 스타크래프트 대회를 열었습니다.
음. 음. 아,
투니버스에서?
네.
투니버스 배가 있었어, 처음에.
네.
어.
음.
그래서 그 투니버스에서 스타크래프트 대회를 열었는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음, 대박을 친 거지.
사람들이 너무 열광을 하는 거야.
열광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 따로 떨어져 나와서
음.
네.
오지엔이라는, 아, 온게임넷이라는 채널을 만들었고 많은 프로 리그들을 운영을 했었죠.
음. 음. 옹.
스타 리그도 만들었고 롤 리그도 오지엔에서 운영을
음.
맞아요. 음.
했었고 그때 오버워치도 오지엔에서 운영을 했었고 그때, 그때까지만 해도 아, 역시 오지엔이 잘 나가는구나.
음.
음, 오지엔이 뭐 이런저런 것들을 그나마 그리고 오지엔의 강력한 경쟁자였던 스포티비 게임즈도 설립이 되면서 아, 케이블 티비에서 이런 어, e스포츠를 어, 이제 즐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 오지엔이 조금 이렇게 몰락을 하게 됐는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게임 방송을 전문으로 하는구나. 음. 네. 음.
근데 롤이 아직도 유명한데 왜 몰라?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롤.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대회를 보면은 스타크래프트부터 보자고요.
음. 네. 음.
음.
스타크래프트 대회가 어, 잘 나가다가 승부조작 사건이 일어나면서
구십구 년. 이천 년. 음. 음.
네.
리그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오지엔이 갖고 있던 먹거리가 하나 없어졌죠.
음.
그러니까 근데 스타크래프트 투는 그만큼의 어, 역량을 못 키웠고,
음.
맞아요.
그래서 오지엔이 그 다음 먹거리를 찾은 게 롤, 리그 오브 레전드인데, 어느 시점은 기점은 이천십팔 년인가?
음. 음. 네.
제가 정, 그 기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음.
이천십팔 년쯤부터 야, 라이엇이 직접 리그를 운영하겠다 라고 하면서 어, 오지엔의 그 중계권을 가져가 버렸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오지엔이 먹고 있던 먹거리를 하나 또 뺏겼죠. <laughs> 네, 그리고 나, 찾은 게 오- 오버워치였는데 오버워치도 야, 블리자드가 야, 우리가 직접 할게 라고 하면서 가져갔고,
네. 없어졌죠. 음. 음.
네.
음.
그리고 에이펙스 온라인이라는 걸 만들었죠.
네.
그리고 이제 남은 게 배틀그라운드.
음.
배틀그라운드였는데 배틀그라운드는 백 명이 동시에 하는 게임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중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죠. 음.
음.
e스포츠로서 하기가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그만큼의 사랑을 받기도 어려웠고, 그래서 오지엔이 하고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음. 음.
뭐 기껏해야 경기매왕까지?
맞아요.
어.
경기명까지 말고는 기억나는 게 없어.
<laughs> 네.
그게 뭐야?
그러니까
경기명까지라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옛 아무 게임 하나 지정해주면 엔딩 볼 때까지 집에 못 가는 게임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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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드코어 게임인데.
엔딩 볼 때까지, 그러니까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계속 그냥 그 게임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운데 시계 켜놓고 그 시, 그 게임만 하고 있는 거야.
너무하네,
네.
밥도 시켜 먹고.
너무하네.
그래서 뭐 오지엔이 뭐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다가 결국 유튜브로 넘어가서 뭐 사십사 층 지하 던전 이런 채널을 이용해서 뭐 어떻게 보면 진짜 눈물의 똥꼬쇼, 본인들이 한 말입니다.
음. 네. 음.
<laughs> 눈물의
네.
진짜요?
네.
똥꼬쇼를 하는 그런 채널도 나왔고, 근데 결국 그 저는 사십사 층 지하 던전이 잘 돼서
네.
음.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잘 됐어요.
맞아요.
흥, 흥미있는 컨텐츠들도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저는 어 그래서 유튜브로 잘 되겠구나 거니 했는데 올해를 마지막으로 어, 송출을 중단, 중단한다는 소식이 들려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팬층도 많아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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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모르죠. 이제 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폐국인지 아니면 뭐 합병인지 모르겠으나 만약에 방향에 따라서는 유튜브에 있는 그 채널은 계속 유지를 하고 거기선 컨텐츠 명맥을 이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음. 네. 음. 네.
근데 뭐 말씀 잘 해주셨듯이 아망드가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스타리그가 끝날 때쯤에 스타투가 나오면서 블리자드가 그런 선포를 했었어요.
네.
이제 블리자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스타크래프트 원이라는 걸 자기들이 별 생각 없이 만들었는데 저 멀리 어, 이역만리 타국 동방의 어떤 땅에서 그걸로 대회를 한대.
음. 음. 음.
그리고 바, 대회 하는데 딱 그 블리자드 직원이 한번 가봤더니 세상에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대회를 하고 있는 거야.
음. 십만 명이 모여서 봤었죠.
어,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블리자드가 이거다.
네. 음.
우리 다음번엔 이거다. 해서 그 블리자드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게 스타크래프트 투에는 이 대회를 위한 많은 툴들이 제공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니 오픈이 되고 나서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스타리그를 할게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시점이 마침 그 이제 승부조작 사건 이런 것들이 터진 사건이었었죠.
음. 음.
어떻게 보면 예측된, 어, 사장이었던 것 같고 거기에 맞게 다음 거, 다음 먹거리를 오지엔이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게임사가 이걸 운영하고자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게요.
음.
롤드컵, 올해 롤드컵 시-, 누적 시청자 수가 사천만 명이에요.
음. 네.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로 치자면 천, 천만 명 빼곤 다 본 거예요.
네. 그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수치로서 이걸 기록할 수 있다 보니까 어, 어마어마한 먹거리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사로서는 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툴들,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가치들을 이용한다면 저 방송사가 제멋대로 하는 것보다 우리가 운영하는 게 더 잘할 수 있겠는데, 그거에 대한 판단이 섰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맞아요.
방송사들은 여기에 좀 발을 뻗기가 어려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더 이상 사람들이 그 전통적인 매체로 그런 e스포츠를 보지 않아요.
맞아요. 보질 않죠. 음.
왜냐면 유튜브에서 생방송 볼 수 있죠.
음.
트위치 생방송 볼 수 있죠. 조금 전에 한타가 무슨 일이 있는, 일어났는지 보려면 돌려보면 돼요, 그냥.
음. 맞아요.
그런 것들이 가능해진 시대이기 때문에 굳이 티비로 그걸 앉아서 볼 필요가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오지엔이 문 닫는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진작부터 오지엔은 반대로 그 다양한 차라리 아망드는 관심 받기라고 했지만 정말 다양한 신작 게임들이라던가 그런 거를 옛날 오지엔 오픈할 때 생각해보면 그런 채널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스타리그만 하는 게 아니고 긍정 씨는 보신 적이 없으시겠지만은 그 오지엔에 보면은 뭐 지금 그 우리 자가 게임즈처럼 막 뭐 신작이 뭐가 있었느니 옛날에 무슨 게임이 좋았느니 달려라 코바를 깨는 방법 뭐 이런 거 설명해주고 막
음. 음. 음.
그 약간 옛날 피씨통신
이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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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매거진 같은 잡지
그렇죠.
맞아요.
있었잖아요.
예.
그거를 지금 티비로 본다.
티비로. 예. 했어서 이제 잘 자리를 잡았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돈 먹거리가 스타리그가 되고 이러니까 점점 그런 채널을 줄여가다가 아예 지금은 그런 컨텐츠가 사라진 게 아닌가 뭐 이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그런 걸로 오히려 명맥을 유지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음.
투니버스가 다시 품어줘야겠네.
음, 그러지는, 그러기엔 덩치가 너무 크지 않았나.
아, 그래요?
투니버스는 조금 덩치가 작아졌거든요.
음.
투니버스 같은 경우에 잠깐 얘기를 하자면 투니버스도 오지엔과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계보인 것 같은 게 성우, 제 주변에 이제 성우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성우 친구들한테는 투니버스의 등장이 굉장히 시장의 활로를 열어준, 분위기를 쇄신해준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투니버스도 이제 점점 자체 콘텐츠는 없고 어쨌든 수익에 수입에 의존을 해야 되고 그 아망대 얘기처럼 이제 온라인에서 뭐 라프텔이라던가 이런 애니 전문 채널들 그리고 넷플릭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점점 입지가 작아지고 있다는 소문이에요.
네.
음.
뭐 아쉽습니다. 굉장히 뭐 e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의 한 명으로서 아쉽긴 한데요.
추억이 담겨 있는 뭐 그런 채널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음.
뭐 저는 스타리그 때까지만 안 가더라고요.
음.
엘씨케이 롤 리그부터 보기 시작한 사람으로서는 좀 지겹긴 했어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틀면 롤만 계속 나오는 거야.
패턴이 같았죠. 아, 롤 채널이구나. 롤 채널.
어, 거의 뭐 롤게임넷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그런 그랬었는데, 그거를 라이엇에 어떻게 보면 이제 상납을 하고 어, 그동안 이제 딱히 먹거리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그런 것들에 비해서 어, 좀 오래 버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롤 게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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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한 중순쯤부터 이런저런 시도들을 했었던 것 같은데 너무 늦게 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맞아요. 좀 일찌감치 됐으면 명맥을 다른 방식으로 유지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네. 그래서 여기 있던 이제 또 여기 오지엔에 계셨던 많은 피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제작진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노하우들이 이제 여기저기 퍼져서 오히려 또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국내 활성화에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아, 시체가 거름이 되듯이.
<laughs> 표현이 좀 위험한 거 아닙니까?
네.
아까 죽지 않았군요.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월 삼십일일을 끝으로 송출은 종료된다고 했는데, 그 방송국 자체가 뭐 아까 얘기한 농담처럼 얘기한 투니버스나 다른 채널에 합병이 될 건지 아니면 아예 폐간이 돼서 그냥 완전히 문을 닫을 건지 뭐
네.
음.
이런 거는 결정이 된 상태가 아니라고 합니다.
네.
네, 어, 여기까지 그 이천이십 년 마지막 이발소를 다뤄봤는데요.
네.
그 오지엔이 문 닫는 십이월 삼십일을 함께 해드리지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입니다. 그 오, 오 년 유지된 전문 팟캐스터로서 그 한번 지켜봐 줘야 되거든요.
그럼 보세요, 채널을. 네. 네.
근데 뭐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집엔 티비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아무튼.